지금 이 영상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현재 세계 경제 상황은 전례 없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요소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는 순간 집값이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팔고 싶어도 살 사람이 사라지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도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마 대한민국이 망하겠어? 그 설마가 수많은 가정을 무너뜨렸습니다. 지금 상황은 그때보다 더 조용하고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왜 이천이십이 년이었나? 도대체 이천이십이 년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사달이 났을까요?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국내 최대 재건축으로 불리던 둔촌 주공 사태입니다. 그때 전 세계는 난리였습니다. 미국이고 유럽이고 물가 잡겠다고 허리띠 졸라매고 금리를 올리며 긴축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쟁터에서 모두가 방공호로 숨고 있는데 유독 한국만 우린 괜찮아, 아파트 지어야 해 하며 파티를 연 꼴이었습니다. 둔촌 주공 하나 살리겠다고 규제를 풀고 돈을 들이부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둔촌 주공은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전국 집값 거품은 더 커졌고 망했어야 할 부실 건설사들까지 덩달아 연명하며 빚만 잔뜩 키워놨습니다. 그때 잘라냈어야 했다. 그때 썩은 살을 도려내는 구조조정을 했어야 했습니다. 아프더라도 고름을 짜냈어야 새살이 돋는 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창고 하나 붙여놓고 다 나았다고 우긴 겁니다. 지금 한국은행이 찍어내고 있는 그 수십조 원의 돈, 그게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우리 서민들 주머니가 아니라 바로 이 좀비 건설사들 산소호흡기 유지비로 모조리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꼴입니다. 독은 차지 않고 물값만 비싸지는 거죠. 선진국들이 바보라서 아픈 수술을 감행했겠습니까? 미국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부실 은행들을 과감하게 파산시켰습니다.
살릴 놈, 버릴 놈 확실히 구분했죠. 이제는 진통제도 안 듣는다. 그래서 지금 저렇게 경제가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좋은 놈, 나쁜 놈 전부 끌고 가려다가 다 같이 위험해진 상황입니다. 이제는 진통제도 잘 안 듣는 시점이 왔습니다. 이 좀비들이 하나둘 터지기 시작하면 짧게 그 충격은 이천이십이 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 두 가지 시나리오. 제가 아주 냉정하게 두 가지 시나리오를 그려봤습니다. 지금부터 눈을 감고 이천이십육 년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첫 번째 시나리오, 지옥행 열차입니다. 돈으로 계속 틀어막는다. 터지는 게 무서워서 지금처럼 계속 돈으로 틀어막는 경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쯤 되면 아마 국민연금까지 동원해서 채권을 사주려 할 겁니다. 겉보기에는 금리도 좀 떨어지고 시장이 안정된 것처럼 보이겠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 위기 지나갔구나. 이게 바로 냄비 속의 개구리입니다. 물이 서서히 끓는 줄도 모르고 따뜻하다며 있다가 결국 죽는 겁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국민연금 돈도 바닥이 나고 더 이상 버틸 총알이 없어집니다. 그때 외국인들이 말합니다. 아, 한국은 진짜 끝났구나. 그리고 썰물처럼 빠져나갑니다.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 환율은 천오백 원을 넘고 천육백 원, 천칠백 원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수입 물가는 폭등하고 라면 하나 사 먹기도 겁나는 세상이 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억지로 막아놨던 피에프 대출이 한꺼번에 터지면서 은행들이 연쇄적으로 흔들리는 한국판 금융위기가 현실이 됩니다. 이때는 집값이 문제가 아닙니다. 은행에 맡겨둔 돈을 제때 찾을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됩니다. 자산 가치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 시나리오입니다.
고통스러운 생존의 길. 두 번째 시나리오는 지금 당장 썩은 환부를 도려내는 겁니다. 정부가 칼을 빼들고 가망 없는 건설사와 부실 피에프를 정리하는 겁니다. 물론 당장은 아픕니다. 건설사 직원들은 일자리를 잃고 부동산 가격도 일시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곡소리 나겠죠. 하지만 독을 빼내고 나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이 정신 차렸네 하며 다시 돌아옵니다. 금리는 안정을 찾고 환율도 천사백 원대 아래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경제가 정상 궤도로 돌아오고 건전한 기업들이 다시 일자리를 만드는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 문제는 지금 흐름을 보면 첫 번째 길, 지옥행 열차에 더 가까워 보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나라가 모든 걸 해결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 스스로 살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경제 내비게이션을 켜드리겠습니다. 매일 확인해야 할 첫 번째 신호. 첫 번째로 보셔야 할 건 십 년물 국채 금리입니다. 이름이 어렵죠? 쉽게 말해서 대한민국 경제의 체온계입니다. 사람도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여야 정상이지 삼십팔 도, 사십 도가 넘어가면 응급실 가야 하지 않습니까? 경제도 똑같습니다. 이 십 년물 국채 금리 정상 체온 마지노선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스마트폰 검색창에 국고채 십 년물 금리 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다. 아침에 일어나 날씨 확인하듯 이것부터 보십시오. 만약 삼 점 사 퍼센트를 넘었다. 외국인들이 슬슬 짐 싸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금리 단계별 대응. 이때는 여유 자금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달러 자산으로 분산하는 걸 검토해 볼 시기입니다. 아직은 주의 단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 삼 점 오 퍼센트를 뚫었다. 이건 경고 단계입니다. 외국인들이 한국 위험하다 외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환율이 요동치기 시작할 겁니다. 이때는 달러 비중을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조절하는 방안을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건 체온 사십 도가 넘은 겁니다. 비상 상황입니다. 이때는 현금의 절반 정도를 안전자산 중심으로 옮기는 선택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두 번째 신호 환율. 다음으로 보셔야 할 건 원달러 환율입니다. 환율은 생활과 바로 연결됩니다. 마트 물가부터 확 올라옵니다. 환율에도 절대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제가 삼 단계 경보를 정해드리겠습니다. 환율 경보 단계. 첫 번째, 천오백 원입니다. 이 선이 뚫리면 일 차 경보입니다. 심리적 방어선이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이때부터 마트 가보시면 체감이 옵니다. 밀가루, 기름, 과일값 다 오릅니다. 기름값이 오르니 버스비, 택시비도 들썩입니다. 두 번째 단계, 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이건 심각 단계입니다. 달러 쓰는 계획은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해외여행, 유학 계획 사실상 멈춰야 할 시기입니다. 마지막 천육백 원입니다. 이 숫자를 보는 순간 비상사태입니다. 기업들이 버티기 힘들어지고 고정비 부담이 폭발합니다. 이때는 현금 흐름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환율은 성적표다. 환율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경제 체력이 어디까지 내려왔는지를 보여주는 성적표입니다.
천오백 원, 천오백오십 원, 천육백 원. 이 숫자 하나하나가 내 지갑과 내 밥상을 직접 위협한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신호, RP 잔액. 시장 신호 말고 한국은행이 직접 비명을 지르는 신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RP 잔액입니다. RP 잔액은 한 달에 얼마나 늘었느냐가 중요합니다. 만약 한 달에 이조 원 이상 늘었다. 금융시장 불안 신호입니다. 삼조 원 이상 늘었다. 부동산 시장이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오조 원 이상 늘어나는 달이 왔다. 이건 비상 상황입니다. 이때는 부동산, 주식보다 현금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네 번째, 국민연금. 아직 마지막 보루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이 국내 채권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기기 시작한다. 이건 마지막 투수까지 마운드에 올린 겁니다. 더 이상 뒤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뱅크런 조짐. 마지막 신호. 보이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 바로 뱅크런 조짐입니다. 뉴스에서 예금 이탈, 저축은행 연체율, 금융당국 긴급 점검. 이 셋 중 하나라도 보이면 행동해야 할 시점입니다. 선택의 시간. 자, 지금까지 다섯 가지 신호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설마 괜찮겠지 하고 지나갈 것인가? 아니면 내 돈은 내가 지킨다 결심할 것인가? 이 선택에 따라 삼 년 뒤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다섯 가지 신호를 하나씩 확인하십시오. 예금을 분산하고 유동성을 점검하고 준비하십시오. 위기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됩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 남들보다 조금 먼저 움직인 사람들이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이 눈과 귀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선택의 시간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건 공포를 조장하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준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는 딱 두 가지 선택이 놓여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입니다. 설마 괜찮겠지. 나라가 알아서 하겠지. 부동산은 결국 버틴다더라. 이렇게 생각하며 오늘 저녁 뉴스만 보고 그대로 잠자리에 드는 겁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이미 역사가 보여줬습니다. 자산 가치는 서서히 깎이고 물가는 올라 생활비는 더 빠듯해지고 집은 있어도 마음 놓고 팔 수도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결국 노후에 가장 하기 싫었던 선택, 자식에게 손을 벌려야 하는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선택. 두 번째 선택은 다릅니다. 내 돈은 내가 지킨다. 이렇게 마음 먹는 겁니다. 오늘부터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신호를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 금리, 환율, RP 잔액, 국민연금 흐름, 그리고 뱅크런 조짐까지. 당장 큰 결정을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금을 한 곳에 몰아두지 않고 유동성을 점검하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미리 만들어 두는 겁니다. 이 작은 차이가 몇 년 뒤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꿉니다. 위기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입니다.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위기는 기회다. 그때마다 남들보다 반 발짝, 아니 단 여섯 개월 먼저 움직인 사람들은 결국 살아남았고 오히려 기회를 잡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는 이미 시작됐을 수도 있고 아직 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는 지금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부탁. 이 영상 혼자만 보지 마십시오. 부모님, 형제, 가족, 그리고 아끼는 지인에게 꼭 한번 공유해 주십시오. 이거 한번 봐라. 우리 그냥 넘기지 말자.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노후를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망설임은 언제나 가장 비싼 비용이었습니다. 내일은 늦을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씩 점검하십시오. 저 신원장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어 숫자로 먼저 확인하고 위험한 신호가 보이면 가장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혼자 가면 불안하지만 함께 가면 덜 무섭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경제 내비게이터 신원장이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현명한 하루 보내십시오.